안녕하세요, 천사입니다. 삼월 이일 토요일, 오늘은 음, 안타까운 소식을 전할까 합니다. 천사가 배양하고 있던 사계, 사계죠. 사계입니다. 사계. 음, 삼 개월 전에 음, 분촉했죠. 조그만 신화, 조그만 신화. 삼 개월 만에 이렇게 죽었네, 죽었어. 사망했네, 사망. 작년 가을 신화인데요. 음, 사망했습니다. 할 수 없죠. 꿈나무였는데, 천사 꿈나무였는데, 이렇게 그때도 음, 기대 않고 음, 이렇게 했는데요. 그런데 삼 개월 만에 이렇게 음, 하늘나라로 갔네요. 좀 안타까웠죠. 그러나 또 이렇게 좋은 난초들이 많기 때문에 할 수 없죠. 천사 실방 이백팔 번째가 이월 삼월 이일 밤 일곱 시부터 난초 유튜브 경매 진행합니다. 천사 실방 이백팔 번째 도전합니다. 오늘 밤 일곱 시, 일곱 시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천사는 매주 목요일, 토요일 주 이 회 난초 유튜브 경매 진행합니다. 참여 방법은 난초 천사 구독 후 입장 가능하고요. 난초 경매 및 추첨을 통해서 선물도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들어오시기 전에 엄지척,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참여 부탁드립니다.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등록, 등록제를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천사에게 닉네임, 이름, 주소 문자로 보내주시고요. 참여 부탁드립니다. 천사는 매주 목요일, 토요일 주 이 회 난초 유튜브 경매 진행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많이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천사가 배양하고 있던 난초 사계, 음, 사계. 그러니까 오늘은 하늘나라 갔어요. 하늘나라. 조그만 거죠. 예, 소식을 전하면서 천사 실방 홍보 영상 올립니다. 이백팔 번째 이 삼월 이일 토요일 밤 일곱 시부터 난초 유튜브 경매 진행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많이 놀러 오시고요. 요즘 오늘 내일은 지역 전시회가 많이 있습니다. 지역에 가까이 음, 곳에 전시, 전시회 한번 찾아가셔가지고 구경도 하시고 눈높이도 많이 높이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일은 전국적으로 지역 전시회가 있습니다.
저녁에는 천사 실방 이백팔 번째 도전하니까요. 많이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천사가 배양하고 있던 사계 이년척이죠. 이년척이 아니라 가을신화 어, 재결을 했는데요. 그 제가 했던 사계 꿈나무가 음, 죽었습니다. 죽었어요. 오늘 밤 천사 실방 이백팔 번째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밤 일곱 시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천사였습니다.